혈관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쉽지 않아서 평소 관리가 진짜 중요해. 막히기 전에 미리미리 도와주는 차, 오늘은 5가지 알려줄게. 하나씩 마시면서 몸을 가볍게 만들어보자. 첫째, 히비스커스 차. 칼륨이랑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혈압을 부드럽게 낮춰주고 혈관 벽 손상도 줄여줘. 특히 고혈압 초기엔 자주 추천되는 차야. 둘째, 구기자차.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한방차로 유명해. 간 건강, 시력 보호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고 따뜻하게 마시면 은근 편안해져. 셋째, 녹차. 카테킨 성분이 혈관 염증 줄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낮춰줘. 하루에 2잔 이상 꾸준히 마시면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어. 화면 2번 톡톡, 그게 건강 습관 바꾸는 시작이야. 하루 1분 건강 습관, 우리 같이 만들어보자. 넷째, 마늘차. 혈전 막아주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압 안정에 좋아. 향이 부담스럽다면 꿀이나 생강 살짝 넣으면 훨씬 부드러워져. 다섯째, 생강차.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도와줘. 손발이 찬 사람이나 날씨에 예민한 사람에게 특히 효과적이야. 따뜻한 한 잔으로 혈관까지 챙길 수 있다는 거 꽤 괜찮지? 오늘 하루 나한테 잘 어울리는 차 하나 골라서 시작해보자. 작지만 꾸준한 습관이 진짜 건강을 만든다는 거 잊지 말고.